저는 이 27년도 하계 세계대학 경기의 의미가 남달리 더 크게 오고 또 책임감이 무겁게 느껴집니다. 경기도 경기지만 바로 우리 세종시에서 바로 이 선수들 150개국에서 15,000명의 선수촌이 위치하고 있고, 그리고 조직위원회 본부가 바로 세종시에 있게 됩니다. 경기를 치르기도 하겠지만 바로 우리 선수 임원 여러분들께서 세종시를 보시고 우리 충청권을 또 보는 것으로, 또 대한민국을 보는 것으로 여겨지지 않을까 싶어서 바로 세종시에서 그 선수 임원들 그리고 대회를 준비하는 만반의 이미지와 그리고 활동을 잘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더더구나 우리 세종시에서는 폐막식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만은 이제까지는 대개 폐막식을 넓은 종합운동장에서 하기로 했습니다만 27년도만큼만은 우리 폐막식을 우리 세종시가 자랑하는 우리 중앙공원 정원에서 바로 폐막식을 열도록 계획되어 있어서 이 또한 저희들이 준비해야 될 큰 일이기도 하고 또 보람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22년도에 여기 4개 시도 지사님들과 그리고 휘수 관계자 여러분들과 벨기에 브뤼셀에서 바로 충청권 세계 하계대학 경기가 결정되었음을 선포하는 그 현장에서 있을 때의 감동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어느덧 세월이 흘러서 이제 1000일이 남았습니다만은 그때 브뤼셀에서의 감동을 계속 이어가면서 바로 27년도 세계 하계대학 경기의 성공을 통해서 충청권, 나아가 대한민국의 위상을 더욱 높이는데 저 또한 바로 본부가 있는 세종시의 시장으로서 책임감을 갖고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런 일이 종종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세종시에 오시는 여러분들 따뜻한 마음으로 더 환영드리고 세종시를 통해서 또 세종시의 아름다운 이곳저곳을 즐기시면서 우리 하계 세계대학기가 대학 경기대회가 축복 속에 그리고 성황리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또 기원하고 저 또한 그렇게 노력할 것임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